야, 분위기 보소. 야, 노래 봐. 벌써부터 스토리가 되게 슬프다는 게 보여. 자, 오늘의 게임 데이즈 곤 프레세니 버튼 가 봅시다. 세계인 고 n 싱 일반 정도로 갈까 어차피 스토리 볼 거니까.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유~ 어휴... 뭐야, 이게 시작부터... 역시 좀비 게임은 시작부터 이렇게 해야 제맛이지. 뭐야? 잠깐만, 자막, 자막이 필요해. 어... 언어? 음성, 자막 표시 켜기. 야, 내가 이 중요한 걸안할뻔 했네. 큰일 뻔 했다. 어, 잠깐만. 조준 보조가 있네? 이거 켜자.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이 정도인데. 대열증인 거 같아. 아, 물린 거야? <목소리> 야, 시작부터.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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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rien. O'Brien. You don't get her to a hospital. She's going to die. No more hospitals. 병원은 더 이상 없어요. Oh, oh, uh -oh, oh, uh, no more oh. hospitals. No you got doctors. You got triage. You got a mass unit. 야 절박하다 절박하다. Okay, I got volunteers for this. I'm not even supposed to be out here, O'Brien. Okay. Shit. I've only ]好吧. got room for two of you. Okay, two. We oh, got room for two of you. are overweight. Okay, I can only take two of you. Two. 야, 일단 판자부터 태워야지 판자 태우고 어, 아, 쭈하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야, 이거 몰입, 몰입도가 장난 아닌데 야, 눈치, 눈치 빠른 남자다 멋있는데? 이런 거 좋아 야 우정 보소. 근데 누가 주인공이지? 이 남자가 주인공인가? 야 우정 놀이 보소. 이따 아내부터 살려야지 같이 가서. 아니 뭘? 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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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괜히 나 고생시키지 말고, 어, 저 반지... 아, 까 로딩 화면에 있던 반지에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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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하 다 다들 부상을 당했어. 보자. 멍청이 같이 갔어야지. 꼭 저렇게 쓸데없이 사람 고생 시켜. 자 아까 저 반지가 아까 저 남자가 아내한테 준 반지가 지금 우측 하단에 있는 저 로딩 화면에 있는 저 반지죠. 저게 뭔가 되게 중요한 건가 본데. 결국에는 저 남자 주인공이 아내를 뭐.. 찾으러 가는 그런 내용인가봐요 아직 이 게임 자체가 어떤 게임인지는 모르고 그냥 산건데 아자 근데 분위기가 오랜만에 되게 갓겜하는 기분이야 이 정도면 트리플 A 게임인가 이게? 아 단점 제플스가 외장.. 그냥 일반 하드기 때문에 로딩이 느려요 2년 후 야, 벌써 2년이나 지났어? 설마 2년, 2년 동안 지금 안에 찾으러 다니는 거 아니겠지? 프리커스 올 데드. 프리커스가 뭐야? 아 오토바이. 역시 남자라면 오토바이지. 야, 결국 그 남자 처음에 나왔던 그 부저, 부저라는 저 친구랑 같이 다니는구나. 누굴 쫓고 있나 봐요. 뭐야? 아, 아는 사람이네. 어우, 소리 봐. 리퍼, 미퍼? 리퍼가 뭐야? 레온? 레온이라는 친구가 배신 때렸나본데 버킹레온 뭐야 이게 좀비 아포칼립스가 아니었나? 가자 가자! 설마 내가 운전하는건가? 어우 야 좋아좋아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야 쫓아 어 알트를 눌러서 가속합니다. 자 이거 운전이 왜 이렇게 힘드냐 이거? 자 가속해볼까? 달려. 야 부스터도 있어? X? 스 어이씨. 와우. 어 쏜다 쏜다. 야왜 우리 총 없어? 아이 잠깐만. 아니저 미친놈이. 야 화염병을 어떻게 저렇게 잘 던지냐 운전하면서? 난 지금 운전하는 것만으로도 힘든데. 쫓아. 어. <laughs> 운전 정말 못한다. 어 어디갔어 얘? 아이 미친. 야나길 잘못 들었는데? 야길 잘못 들었다. 넘어가 넘어가. 야 일단 타자. 타타 타. 타, 타. 뭐해 타임 뻥청아. 망했어. 야, 뒤로 돌아가자. 뒤로, 돌아, 돌아, 돌아서. 음, 망했어요. 야, 이거, 게임이 어렵네. <laughs> 아니, 이게, 감도가, 생각보다, 감도가 생각보다 심해. 아, 이거, 뭐, 한번 죽으니까, 로딩이, 씨. 자, 다시 가자! 잠깐만 이거 얘를 옮겨야겠다. 거슬린다야. 얘 어디다 옮기지? 이쯤에다 옮길까? 오케이, 다시 자, 저 새끼 잡아. 부스터 쓸까? 와, 부스터 쓰니까 더 힘들어. 아니, 오토바이가 뭔가 좀... 감도가, 생각보다, 또 거시게. 딱히 불 지나가도 상관없는데, 이거? 자. 부스터! 야, 브레이크는 왜안 가르쳐줘? 브레이크 뭐야? 브레이크가 뭔지 알려줘야지. 따라가자. 와우. 역시, 남자의 로망, 오토바이. 아니, 아까 분명히 나도 총을 꺼냈었는데 왜 총을 안, 써, 안 쏘지? 불이 별로 위협적이지가 않다, 야. 이 친구가 레온인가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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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제발, 부탁인데, 앞에 가는 너, 너가 총을 좀 쏴갖고 제 잡으면 안 되냐? 뭐, 무전, 우리한테 무전 때리는 거야? 너무 맞췄대! 어, 바이크를 버리고 도망갔다는데? 바이크로 들이받으면 바이크가 데미지를 입는다고? 오 저런 꿀팁을 이제 알려주네. 얘는, 일로 옮기자. 얘도, 어. 에있 멋있네 어디 갔지? 어? 잠깐만 얘그그 그 반지 끼고 다니는 것 같은데 지금? 뭐야? 자 추적 R3를 눌러 생존 시야를 활성화하면 단서와 주변 환경에 대한 여러 정보를 밝혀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가보자. 아, 플스 게임 특징. 아, 이거. 플스 <laughs> 독점작이라서 어쩔 수 없이 플스를 하고 있긴 한데. 아, 이거 패드로 오랜만에 게임하니까 진짜 적응 안 된다. 추적단서 생존시야 활성화 중 카메라가 단서쪽을 바라보면 듀얼 쇼크 무선 컨트롤러가 진동합니다. 단, 단서와의 거리에 따라 진동의 체계가 달라집니다. 오케이 오 진동온다 진동온다 아잠깐 어, 여기, 여기있는데? 어디였어아 여기있구나 아이누르셔 써야돼? 음 피고 뭐야 이 뭐야 이거 스 좋아. 따라가자. 이, 이 녀석을 족치자. 음. 2년 동안 이 아포칼립스에서 생존했으면은 웬만한 기술은 있을 있겠지, 뭐 애들이. 어, 뭐야? 뭐야 나 분명히 총 맞았는데 멀쩡하네 쏴야 되나 이제 쏴야 되나? 쏴야 되나? 뭐야 어디 갔어? 살짝 스친 거 치고는 피가 많이 튄것 같은데 아까 I'm fine, Boozer 야, 이거, 이거, 좀비 소리 들린다. 야, 임무, 임무구역 부탈 왜? 아, 여기야? 어떻게 넘어가? 아, X. 오케이, 오케이. 야, 미쳤다. 좀비들 보소. 아, 결국 예총 맞았구나. t h a t s a hell of a way to go. slow. 음. 뭐, 뭐, 뭐? 좀비의 이때도 뭔가 물건이 있나 보네. 야, 주인공이 거의 악역인데. 그동이지 <목소리> 레온이 멍청아. 그런다고 더 살려 줄것 같아? 어, 아니네. 그냥 죽여 달라는 거네. 차라리 그냥 죽여 달라. You g o d d a 그래 차라리 좀비한테 물어 찢기는 것보다는 이게 낫지. t 는 x you some 아, 저게, 네. 전리품인가? 트로피 획득, 참는 사랑의 임자. 야, 좀비 어딨냐? 좀비 어딨어? 좀비 안 보이는데? 좀비 어딨냐? 아니, 소리만 들리고 얘가 안 보여, 이 친구가. 어디는 있 거야? 좀비. 좀비 보여? 총쏜 것도 없네. 아직까지 총못 쏘나 보다. 자, 넘어가자. 이 뛰는 게 없나? 일단 오토바이로 돌아가 가지고 저희 목, 목표가 있네요. 저저기까지어 어, 뭐야? 어 좋아 좋아 여기서 아이템을 찾는 건가? 자 이거 뭐야 이게 붕대 만들 재료. 음 나봐. 어 이건가 아닌데? 어디서 자꾸 그 좀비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아, 여깄다, 여기 있다, 여깄다, 여기 있다, 여깄다. 여기 있다. 좋아요. 붕대 제작하기. L1을 길게 눌러 생존 메뉴 열고, R로, 의료, 의료품 항목을 확장해 붕대를 선택? 의료품이 어딨냐? 이건가? 붕대 제작. 야, 이거 되게 힘든데? 컨트롤이? 뭐 만든 거야? 생존 메뉴에서 회복하려면 붕대를 선택한 뒤 R을 길게 누르라고? 어디 있어? 야 우리 채팅이 가린다야. 채팅 꼴랑 하나밖에 없는데 이게 가려. <laughs> 슬프다. 자, 여기서 아니, 울, 아 여기 사용 있구나. 자말 말로 회복하네. 말로 만들고 야 이게 바, 말로 만들다이 커인가? 주둥이 커. 주둥아리로 다 하네. 그래도 밤을 새고 싶진 않아. 근데 이게, 어, 확실히, 제가 실제로 게임을 하고 있는 화면보다는 화질이 조금 구리게 나오네요. <laughs> 몸 상태가 예전 같지 않대. 2년밖에 안 지났는데. 자, 오토바이 타고 또 이동을 해야 되나? 다음 팁. Let's see if there's anything we can salvage on Leon's bike. Um. Yeah, Leon to Bike. Son of a bitch. Oh! It's a fuel line unless you just piss yourself. Fuel pump. Yeah, shot oh, out my damn fuel pump. Can we get anything out of Leon's bike? Nah, it's done. Look, let's just go back to O'Leary Mountain. Oh, to buy in the morning, fight some parts and come back and get your bike. 그래서 갑자기 극조에서 저희 간다고? 개 쩌네 상남자구만. 레온 추격. 스토리라인 갱신. Map a i 역시 AI, AI가 운전하니까 안정적이다. 더비좀비좀비 yeah. 그럼 okay. 어 좀비, 좀비, 좀비. 좀비 So tomorrow, get the 아... 어, 약을 얻어 가지고 그 돈으로 북쪽으로 간다. 좀비다좀비가 근데 왜 이렇게 듬성듬성 있냐? Oh 리퍼가 차량 밀기. 야, 리퍼가 그냥 좀비가 아닌가 본데? 음, 어이구, 오케이. 자. 나 준비 안 됐어. 자, 밀자. 아니, 야, 뭐 시체 있는데? 좀비 아니야? 오, 깜짝이야! 아이, 미친! 아이, 씨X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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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아, X, 눌러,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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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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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오케이. 아, 화면이, 미친. R2로 근접 공격을 하라고? 오! 아, 주먹질 하는 게 아니라 칼이, 칼이네? 뭐야. L로 방향을 유지한 채. 아, 구르라고? 오케이, 굴렀어. 야, 또 조져. 조져! 아! 오케이. 야 치고 빠지기 치고 빠지기. 오 뭐가지 닦고 뭐가지 닦고. 오야 화끈해. 좋아 좋아. 어디갔어? 야 내가 얘네 다 상대할 동안 너한명 상대한 거야? 얘네 혹시 못할거 뭐 없나? 좀 보자. 털게 없나? 없네. 뭐 이래? 아니 좀비보다 사람이 더 무서워. 자 이동 이동. 거의 다왔어 어두워진다. 진짜 어두워졌네 화면이. 좋아, 설마 내가 다싸주게되는 거지? 아 니지, 그냥 헬기 타고 갔으면 얼마나 편하니? 손전동 손정, 을키 려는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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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오케이, 오케이, 오 t h b 오케이, 조준은 역시 이거고. 어, 여기 뭐 있다. 좋아. 뭐야 이게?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있 이거 뭐야. 뭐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거 어디 갔어? 트렁크 아예 여기, 여기 본넷, 본넷 아이칼 맞는 칼이네. 야, 이걸로 다 해먹는데, 자, 부품 고철, 어, 고철 3개 얻었네요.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게임은 파밍이 되게 중요해. 자, 일단 어, 잠깐만 여기도 있다. 트렁크마다 아이템이 들어가 있는데, 맞는 칼이야. 이걸로 다 해먹어. 사람도 죽이고, 아이템도 없고, 어, 물건 뜯고. 자, 그래도 만약에 내가 캐릭터가 혼자 있었으면 좀 무서웠을 것 같은데, 뒤에 부서가 따라오니까 조, 조금은 그래도 덜 무섭다. 야 <목소리> Oh Jesus. There. Come on, let's go. Hey, hold up. How many militars you got left back here? Let's hit it on the way back. Leave it. Yeah. leave my ass. Son of a bitch. You're hoping someone's home. Well, one guy. Sounds like you got a wish. Ah, Toganic Himuries. How we know there. Yeah, you go to come on. 야, 야, 괴물이 집집고 살아. 사... 어, 어, 뭐야. 괴물이 나오는데? <laughs> 가자! 너도! 좋아, 두 마리. 뭐왜 갑자기 분노조절장이야, 이거? 야, 지금. 히라 그랬어. 사람 사람 취급을 해주네. 이 괴물들이 야 집을 만들고 사는데 뭐야? 어 재정전. 어, 자 재정전하고 야 이런 데서 좀비가 살아가는구나. 얘들 약간 불사 불사한데자 일단 이 터널을 빠져나가야 되니까 얼른 가봅시다. 아 좀비가 막 달려드는게 아니고 숨어..숨어 숨어 사는데 그걸 살어우이 새끼들 무서워 야떨져어얘들야 빛도 무서워한다 오케이 좋아요 헤드샷 자 얘네들도 파밍할 수 있는건가? 아닌데 아 잠깐만 지금 뭔가 불꽃 아이콘이 뜬걸 보니까 불을 지펴야되나본데 얘네한테 아닌가? 에이프좀 끄자. 여기 좀 끄자, 끄자. 아, 시끄러. 자, 파밍. 열심히 파밍, 파밍. 부품이다. 딱 봐도 부품이죠? 이런 데도 뭐 있나? 없, 어, 없다. 이 게임이 그래도 좋은 게이이 이거 이, 어, 이걸 통해 가지고 아이템 위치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좀 편하네. 음. 뭐야 어디로? 뭐야? 아 탄약 탄약 좋지. 자 여기 길이 막혀 있는데, 음. 저 친구는 나랑 같이 안 가고 나 혼자 가네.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설마... 어, 아닌데 정말 길이 막혔는데. 아, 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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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문으로 갑시다. 얘는 근데 왜 뛰는 게 없냐? 아, 여기 아이템 있다. 또 환갑, 살균제! 좋아요. 또 좀비가 튀어나올 거. 같... 어이, 깜짝이야. 개, 개새 개색... 아이, 진짜. x x x x x x x 야, 조져, 조져. 어이. 어이, 깜짝 놀랐네, 진짜. 이... 아, 사람 놀래키는 거뭐 있어, 진짜. 자, 그리고. 아, 아이... 이게. 공포 게임은 아닌데 왜 공포 게임 같냐? 이거 원래 약간 그냥 스토리 보는 게임 아니었어? 아, 다빈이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월드 워안 하고 데이곤 하네. 제가 이걸 사고 나서 겁나고 싶었는데 계속 못 했어요. 그저께랑 어제랑 계속 회사 일때문 바빠 가지고 아, 밀어야 되는구나. 월드워 한글 패치 했다고요? 진짜? 벌써? 5월 중순에 하는 거 아니었어? 아, 망했다! 망했다! 조자! 조자! 이제 떴다고요? 어이, 꺼져! 어이. 자, 일단 장전하고. 이거 어떻게 못 끄나? 좀 꺼져. 아, 나 이런 거 싫어. 시끄러운 거. 뭐 무시하고 가자. 야, 또 어디 소리 나는데? 어디 어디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앞에 있다, 저 앞에 있다. 들어와. 들어와, 이 자식아. 어디 갔지? 야, 얘들 숨었는데? 야, 얘들 되게 전략적이다! 안 나와! 어딨어? 아, 어, 어디다 조준하냐? 어우. 살아있네? 죽어라! 자, 이 정도면 뭐, 훌륭하지. 자, 템 파밍하자, 파밍. 어우. 어, 여기도 템 뭔가 있을 것 같은데?